실전 광고 수업 기업과 대학이 만나다 광고 수업이 단순한 이론 전달을 넘어 산업 현장과 맞닿는 실전 교육으로 진화하고 있다. 광운대학교 Industry Professional Practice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개설된 backslash backslash 수업은 그 대표적인 사례다. 경영 컨설팅 회사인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의 최병석 대표이자 겸임교수가 직접 강단에 서며 이론과 실무의 경계를 허물었다. 매주 화요일 아침마다 강의실은 마치 한편의 광고 기획회의실처럼 변화했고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곧 실전 프로젝트를 이끄는 기획자로 변모했다. 기업과 대학이 함께 만드는 수업의 현장은 광고 교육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산학협력과 입실무형 광고 수업의 의미 산학협력이란 대학과 산업체가 긴밀한 협력을 통해 교육과정을 공동 기획하고 운영하는 모델로 현장에서 요구되는 실무 역량을 학생들에게 직접 체득시키는 데 중점을 둔다. 특히 Industry Professional Practice 장기 현장 실습은 이 같은 산학협력의 구체적인 형태 중 하나로 학생들이 기업에서 일정 기간 동안 실무에 참여하며 학점을 인정받는 제도다. 이번 backslash backslash 수업은 이러한 EB 연장선에서 진행된 교육으로 실무 중심의 커리큘럼을 통해 학생들이 실제 광고 현장에서 쓰이는 전략과 기획 프로세스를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 단순히 이론을 학습하는 것이 아닌 광고 기획자의 역할을 수행하며 배운다는 점에서 기존의 수업 방식과 차별화된 구조를 지닌다. 학생들은 2학기에는 산업 현장에서 인턴으로 실무를 경험하게 된다. 16주간의 체계적인 실무형 수업과 정광운대학교 입공동훈련센터는 3월 4일부터 6월 24일까지 매주 화요일 오전 8시부터 12시까지 총 16주 64시간에 걸쳐 실무형 광고 수업 backslash backslash를 운영한다. 이 수업은 입기업 연계형 장기 현장 실습의 일환으로 개설됐으며 참여 대상은 광운대학교 4학년 학생 중 해당 실습을 신청한 인원이다. 강의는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 최병석 대표, 경영학 박사 겸임교수가 맡았고 수업 장소는 광운대학교 80주년 기념관 303호 강의실에서 진행 중이다. 본 수업은 광고 환경 분석부터 전략 수립, PR 활동 생성형 AI 활용 콘텐츠 제작까지 광고 기획 전반을 포괄하는 커리큘럼을 통해 실제 산업 현장을 모사하는 실습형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었다. Backslash backslash 수업은 단순한 이론 전달이 아닌 실전 프로젝트 중심의 커리큘럼으로 설계되었다.
수업 초반부에서는 광고 기획의 기초인 PET과 SWOT 분석을 통해 광고 환경을 진단하는 훈련을 실시하고, 이어서 광고 목표 설정과 상품 컨셉 개발, 매체 전략과 디지털 마케팅 툴 활용을 심도 있게 다룬다. 특히 생성형 AI와 온라인 마케팅 기법의 융합은 최신 광고 트렌드를 반영한 실습으로 현장에서 즉각적인 활용이 가능하기도 하다. 중반부에는 PR 활동과 언론 홍보 전략, 설문조사 기획과 고객 인터뷰 등 정교한 데이터 기반 커뮤니케이션 기법을 체득하며, 후반부로 갈수록 STP 전략, 시장 세분화, 포지셔닝, 마케팅 믹스, 가격 및 유통 전략까지 포괄적으로 다루며 학생들이 실전 역량을 극대화하는 데 집중했다. 이처럼 수업 전 과정은 실제 광고 기획자의 사고와 행동을 반영하도록 설계되었다. 최병석 교수의 현장 경험과 사례 공유 강의를 진행한 최병석 교수, 경영학 박사는 교육 컨설팅 사회공헌 마케팅 전문기업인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를 운영하며 다수의 실무 프로젝트를 28년간 수행한 전문가로 산업 현장에서 직접 체득한 노하우를 수업에 녹여냈다. 그는 이론을 단순히 설명하는 것을 넘어 실제 클라이언트와의 커뮤니케이션, 브랜드 PR 전략 수립 과정, 언론 홍보와 SNS 활용 사례 등을 공유하며 수업의 몰입도를 높였다. 특히 고객 인터뷰 설계와 PR 효과 분석, 설문 데이터의 정량적 해석 등은 광고 실무의 본질을 경험하게 하는 중요한 학습 요소로 실무 내용을 그대로 적용하였다. 최병석 교수는 backslash 결국 고객의 마음을 읽는 backslash이라며 학문적 지식과 현장의 감각을 균형 있게 전달하는 데 주력했다. 그의 강의는 학생들에게 살아있는 실무 교육의 표본이 되고 있으며 졸업 후 실전에 바로 투입될 수 있는 준비된 인재로 성장하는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광운대학교 backslash backslash 수업은 단기간 내에 학생들의 기획 역량과 실무 적응력을 동시에 끌어올린 교육 모델로 평가받고 있다. 실제 광고 환경을 반영한 과제 중심 수업과 프로젝트 기반 발표 세미나는 학생들이 문제를 해결하고 전략을 수립하며 콘텐츠를 설계하는 전 과정을 경험하도록 구성되었다. 특히 생성형 AI를 활용한 광고 콘텐츠 제작, 브랜드 분석을 통한 포지셔닝 전략 설계, 시장 세분화 기반의 타겟 마케팅 등은 학생들이 최신 광고 기법을 익히고 이를 실습으로 연결짓는 데 큰 효과를 보였다. 수업에 참여한 학생들은 이론 수업과 전혀 다른 차원의 경험이었다며 실제 광고회사의 기획팀에 참여한 느낌이었다고 입을 모았다.
이러한 교육 모델은 산업 현장이 원하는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는 데 있어 강력한 솔루션이 될 수 있음을 입증하고 있다. 광운대학교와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가 함께 진행하고 있는 \\ 수업은 산학협력 교육이 어떻게 실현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다. 수업을 이끌었던 최병석 교수는 산업 현장의 논리와 감각을 교육 현장에 그대로 옮기며 학생들에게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닌 실제 광고 전략 수립과 운영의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 이 과정은 단순히 수업을 듣는 차원을 넘어 학생들이 직접 기획을 주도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훈련의 장이 되었다. 특히 입장기 현장 실습 프로그램과 결합된 이 수업은 학생들에게 실무 현장에서 요구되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었고, 산학협력 교육의 새로운 기준이자 모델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한다. 최병석 교수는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의 대표이자 경영학 박사이며 현재 광운대학교 겸임교수로 활동 중이다. AI 활용 컨설팅, 코칭, 디지털 전환 광고 및 PR 분야에서의 오랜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실전 중심의 산학융합형 교육에 기여하고 있다.